유아리 화이팅! 야, 삐!
뭐야 이 춤. 집중하는 저 얼굴. 오. 어, 잘하는데. 들어가 있는데 거의. 어, 안 돼. 이건 지켜. 남아있는 물병. 열심히 포장 중이에요.
화이팅 화이팅! 와. 아니 심지어 이거 메뉴판에 없는 건데.
제가 컨디션 좋으면 파스타도 해드릴 수 있는데.
다음에 컨디션 좋을 때 올게요.
네, 이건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이렇게 한 꼬집 잡으셔서 떨어뜨리시면.
우와!
헐, 자기야, 왜 이렇게 못해? 태워버렸네.
나 짱 잘한 거 같은데 지금? 아, 태웠다. 아, 안 태웠다.
아, 공주님이 최고인 듯.
공주님 색깔 하나도 안 변했잖아요. <laughs> 공주님 여기 나올까?
맛있다.
손에 쥐고 있었는데 그것도 나왔어요?